네, 부정선거 국제감시단의 성명서가 나왔는데요. 관련해서 장재언 박사 연결해서 알아봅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이 박사님 안녕하십니까?
네, 국제선거감시단에서 아주 성명서가 의미 있는 성명서가 나왔네요.
예.
네.
성명서 중에 두 번째 거, 두 번째, 일본은 이제 당연히 이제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 선관위가 고발한 거에 대해서 한 거고, 두 번째가 지금 158조 해가지고 지금 도장 안 찍고 인쇄 나오는 거 있잖아요.
네. 네. 네, 선거관리관이라고 분명히 얘기해야 돼요. 왜냐하면 지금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예, 아니, 예, 그 다 알아가지고, 예.
지금 장재언 박사 등 이렇게 주장하는 걸 노인네들이 잘 모르고 자기 개인 도장 가서 찍는 줄 알고 착각하는 분들이 많대요.
<laughs> 에이,
그래서
아니, 3,550,
투표관리관이라는 건 분명히 얘기해 줘야 돼요.
예, 이거, 뭐, 지금 3,553군데에서 3,553명의 공무원이 지금 도장 안 찍고 있잖아요.
네. 예, 그 투표관리관 얘기를 해 주셔야 돼요.
예, 공무원 도장 말해, 공무원.
네.
그 공무원 도장 안 찍는 거를 미국의 부정선거 감시관이 이제 100% 이해를 했고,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점이 있다는 걸 다 알게 됐어요.
네. 네. 예.
그래서 이걸 이제 인쇄 나오니까 옛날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떨어질 때하고 똑같은 상황이라고 해가지고 인식을 다 하고 있고, 그 오늘은 지금 이 박사님한테 연결한 거는 조금 전에 2시부터 강동구청에 갔다 왔습니다.
네. 네. 네, 네. 말씀하세요.
강동구청에 이제 이거 이제 선거 총괄하는 과장하고 인터뷰도 하고, 그 다음에 강동구에는 지금 19개 사전선거구에서 하고 있다는 거 하고, 그 다음 강동구에는 이제 본투표할 때는 이제 미국 사람 물어보니까 102군데 한다.
네. 네. 네.
근데 이거 이제 또 이제 도장 얘기가 또 나왔는데 자기들은 어쩔 수 없다. 선관위 이거 선거에 관한 거는 전부 다 선관위 업무를 따르기 때문에 자기들은 현재로서 어쩔 수 없다.
네.
이제 그런 표현을 해갖고 미팅을 했고, 지금 이제 조금 전에 끝났는데 여기는 지금 현재 천호일동 사전 투표하는 데입니다.
네. 네.
그 천호일동에 직접 와가지고 안에 들어가지는 못하고 이제 안에 이제 개표기 안에는 안 들어가지만 바깥에서 이제 쭉 절차라든가 이런 걸 다 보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천호일동에 지금 현재 우리 감시관들 다 있지 않습니까?
네. 예.
감시관들하고 여기 이제 앞에 나오면 이제 짠디밭이 있어가지고 여기 사전투표한 분들하고 이제 한 20분 정도 좌담회를 했습니다.
네. 네.
그 좌담회 하다 보니까 여기서 투표한 여기 이제 좀 발정자 다 찍고 있잖아요.
네.
발을정자 찍은 거하고 지금 선관위가 오전 12시에 발표한 거하고 490표가 차이가 나요.
네. 아이고, 강동구 천호 일동에서만.
예. 그래가지고 발을정 다 보여줬어.
아,
미국의 미국 시민들한테.
아,
그 다음에 이제 이거하고 저는 또 이제 받은 게 어저께 서석구 변호사님하고 여기 미국의 그 감시관하고 같이 저녁도 하면서 얼굴도 알고 했지 않습니까?
예,
근데 서석구 변호사님이 저한테 또 이제 카톡을 보내셨어요.
네,
서석구 변호사님이 또 참관인으로 들어가가지고 12시까지 있다가 인수인계하고 나왔거든요.
네,
근데 서석구 변호사님은 280명을 발을 정자해갖고 다 찍었어.
네.
근데 선관위가 492명으로 보고를 했어요. 12시에.
아니, 어디예요, 서석구 변호사님?
서석, 대구.
대구에서, 예, 예.
대구 행정 어디 타운인데 참관인 갔더니 280명인데 492명을 발표해서 212명을 더 플러스로 이게 이제 보고한 거예요.
네, 네,
근데 이게 지금 이런 거를 지금 이제 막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거든요.
예,
근데 이거를 이제 미국의 부정감시단이 이걸 다 알았습니다.
아,
이게 이제 많다는 걸 알아가지고 아마 오늘 밤이나 아마 제2탄 성명서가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.
예. 아, 미 감시단이 알았다.
왜냐하면, 예, 이거는 뭐 심각한 거죠.
예. 예,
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저한테도 이제 어떻게 운영되는가도 물어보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두 개 큰 조직, 하나는 부방대가 있고, 하나는 이제 여기 자유마을, 직접 여기도 그분들이 미국 감시단이 투표소 앞에서 진짜 앉아가지고 발정자 쓰고 하는 거 다, 이거 다 눈으로 지금 다 보고 갔어요.
예, 네. 아, 예.
그러니까 이제 시민활동을 이제 옛날에 우리 이런 거 안 하고 못 했는데 하도 부정선거하니까 이렇게 이제 모여갖고 이게 시민활동이 하는 거다.
네. 예.
아마 약간 쇼크 좀 받은 것 같습니다. 한국 사람 이렇게 열심히 하는구나.
아,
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자우전 2탄, 3탄 성명이 6월 5일 달 가기 전까지 아마 부정선거 하면서 느끼거나 시민들하고 대화 나누고 다 하는 거를 그때그때마다 이제 성명서 2탄, 3탄 시리즈로 아마 발표하면서 한국 국민들한테 많이 알리기도 하고, 이거 바로 이제 영어로 하니까 바로 미국으로 날아가는 거니까 그런 활동을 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미국 감시단 잘 오신 것 같습니다.
예. 네. 예. 네.
오셔가지고 리얼 월드를 눈으로 보고 또 시민들이 또 그 본인이 이제 발정자 찍은 것도 다 보여주기도 하고 얘기도 하고 하니까.
감시단의 오늘 성명서 나온 핵심을 좀 소개해 주세요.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.
성명서 핵심.
성명서 핵심은 1번은 아까 1번은 황교안 대표 대통령 후보를 이렇게 지금 이제 업무 방해로 선거 방해로 고발하고 막 그랬잖아요.
네. 경찰에서 고발했죠. 네.
예. 그거 안 된다.
네.
그리고 그게 이제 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이 도장 찍는 거, 도장 관계.
네.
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자기들은 저 선관위 감시하러 온 게 아니고, 선관위 <laughs> 감시하러 온 게 아니라 오히려 자기들 이제 여러 가지 공명선거 잘 되면은 협조해주면 전 세계에다가 공명선거 잘하고 있다고 알려주려고 했는데, 그 이제 선관위가 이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이 박사님 말씀한 전산실 아닙니까?
네. 네. 예.
전산실. 컴퓨터 네트워크라든가 데이터베이스라든가 이거 전반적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데 거기는 아예 막 일초도 접근을 못하고 있으니까.
선관위에서 안 받아들이겠다는 거 아니에요? 참관을.
예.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제 유감이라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자기들이 온 목적이 보고서 쓰는 게 목적이다.
보고서, 예.
예, 자기들이 여기서 이제 여기가 보고서 써서 한국 정부에도 다 주고 갈 것이지만 미국하고 유엔하고 그다음에 이 관련 기관 전체에다가 자기들은 보고서 제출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목적이다.
네. 예. 예.
그런 식으로 이제 1탄이 나갔고 아마 오늘 저녁부터는 2탄은 아마 부정선거에 대해서 아마 나갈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여기 천호일동 사전투표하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예, 들어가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, 지금, 부방대하고 자유마을에서 사전투표하는 곳마다 전국에 3,560군데 정도 다 지금 총 집결해서 감시를 하고 있는데, 발을 정자로 선거하러 들어가는 사람들, 선거하는 사람들 체크했는데, 선관위가 그러니까 투표인 명부에 선거인 명부 적는 거하고 다르다는 거 아니에요? 전국 곳곳에서 오늘 오전, 그러니까 오늘 오전에 한 거, 그러니까 12시에 집계를 했는데 12시에 집계한 거에 각 동별로 천호일동에서만 490명이 차이 났고, 또 서석구 변호사는 대구의 무슨 동에서 했는데 거기서도 뭐 200 몇십 명 차이 났고, 전국에서 지금 차이 난다는 게 속속 지금 부방대에 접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. 자유마을도 그렇고요. 근데 미국 선거감시단이 이걸 다 파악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쇼크를 받았다. 이렇게 지금 장재언 박사가 보고를 하는데요. 전국적 부정행위를 미 선거감시단이 지금 알아챘다는 얘기네요. 이야, 오늘 12시까지만 그런데 오늘 첫날 마감까지는 얼마나 많이 틀릴까요?
예? 어쩐지 역대 사전선거 제일 기록이라는 거 아니에요, 이번에? 참, 이렇게 쑤셔 넣는 걸로 기록 세우면 뭐하냐? 왜 이렇게 숫자가 달라? 바를 정자로 딱딱 체크했는데 왜 달라? 이거 조사를 해달라는 얘기예요. 왜 다른지 숫자가. 다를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? 왜 다른지 조사해달라는 겁니다. 미국 감시단이 알아챘습니다. 아, 이거 심각해질 것 같은데요. 네, 마치겠습니다.